어린 양을 10일에 취하고 14일 해질 때에 잡으라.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구약의 유월절 사건은 예수님 십자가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모든 유월절 규례 가운데에서 정확하게 예수님 복음 사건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유월절에 여러 이야기가 있지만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해 첫 달이 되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 새 인생을 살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제도 어떤 집사님 만났는데 자신의 인생이 구렁텅이로 빠져 들어가는 듯한 상황에서 청사교회를 만났는데 첫 예배에 참석을 했는데 그때 자신의 인생의 변화를 경험하게 되었다. 예수님 만난 자의 고백, 청사교회를 만난 자의 고백들, 첫 출발이 되었다. 시작이 되었다. 유월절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와 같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유월절의 제물이 어린 양인 것, 초태생인 것, 흠없는 양인 것, 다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살필 내용인데요, 유월절 양을 잡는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3절 한번 더 보실까요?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그러니까 1월 10일에 양을 집으로 가져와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어린 양 사건을 통해서 실체가 되시는 예수님 십자가의 사건들을 보여주는데, 예수님께서 유월절 엿새 전에 베다니에 이른 것과 짝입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 동쪽 약 4km 지점에 위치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습니다. 이 요한복음 12장 1절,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의 집이 나사로가 있는 곳이다. 유월절은 1월 16일, 엿새 전이니까 1월 10일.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것도 모르고 명령대로 1월 10일에 양을 구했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을 그날에 죽게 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얼마나 정교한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예루살렘에 8번 가셨어요. 그 중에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3번 예루살렘에 가셨는데 그 마지막 이 날이 1월 10일. 우리는 한 치 앞도 모르고 살아가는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향한 구원 사건은 하루아침에 급조된 사건이 아니라 만세전에 계획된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이성으로 하나님을 판단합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자꾸 저울질을 합니다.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합니다. 양을 잡는 사건 속에, 유월절의 규례 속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사건들이 정확하게 예표론적으로 예언되어 있다고요. 출애굽기 12장 6절에 보면, 오늘 본문 6절에 보면 이달 14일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유월절 양을 1월 10일에 구합니다. 그리고 4일 동안 집안에 두면서 그 양을 면밀히 살핍니다. 흠이 있는가 없는가. 흠이 없는 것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4일 동안 집에서 살펴요. 이건 예수님이 1월 14일에, 1월 10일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셨고 1월 14일에 죽으실 것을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요한복음 19장 4절에 이날은 유월절의 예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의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4일 동안 머무르시면서 무죄 판정 받은 것과 짝입니다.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4일을 머무르시고 14일에 죽으셨다고요. 10일에 양을 취하고 14일에 유월절 양을 해질 때에 잡아라. 정확한 짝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이 땅에 오시고 어떻게 죽으시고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실지를 이미 구약의 유월절 사건 속에 다 담아 두셨다는 겁니다. 어느 날 내가 장난처럼 남자들이 군대 가서 초코파이 하나 때문에 부인이 협박해서 어떻게 실수로 예수를 믿은 것 같지만 예수님 믿음은 그렇게 실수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 가운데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여러 차례 자신의 때에 대해서 말씀을 했어요. 예수님의 형제들이 6개월 전에 메시아임을 드러내라고 할 때에도 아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했다. 요한복음 7장 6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다. 내 때가 있다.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계획표대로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7장 8절에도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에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예수님은 예언대로 14일에 잡히시고 죽으셔야 했습니다. 이게 구약에 이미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단의 특징이 뭡니까? 몇 가지만 연결시켜 보면 짝이 맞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의 그 복음 사건은 어디를 떠들어 보아도 어디와 연결시켜도 정확하게 맞아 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보통 재판이 3일에 걸쳐 진행이 돼야 되는데 예수님의 재판은 하루 만에 모든 절차를 끝냅니다. 악인들은 자기들이 그렇게 일을 이룬 것 같지만은 아니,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구원 사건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 단어 하나하나가 우주적인 사건이고 오묘한 계시고 음부의 권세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기지 못합니다. 구원의 역사를 누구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진 하나님의 작품이고 선물입니다. 6절에 보시면 더 감동적인 얘기가 나와요. 이달 14일까지 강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해질 때에 그 양을 잡고. 여러분, 이 해질 때라는 말 속에 예수님 십자가에서 언제 죽으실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여기 해질 때에 영어 성경에는 between two evening, 두 저녁 사이, 이 부분을 이해하려면 그 이스라엘의 시간 개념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런 표현을 씁니다. 따라서 그들에게는 저녁이 두 저녁이 있어요. 하나는 12시부터 시작되는 저녁, 이브닝. 또 하나는 6시부터 다음 날이 시작되는 저녁, 나이트. 그러니까 해질 때라는 것은 두 저녁 사이니까 정확하게 오후 3시를 가리킵니다. 유대인들은 지금도 1월 14일 오후 3시에 양을 잡아요. 그들은 절기를 지금도 지키잖아요.
마태복음 27장 46절을 보시면 제9시 즈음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가라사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리고 49절에 보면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다. 제9시 즈음에. 유대 시간은 우리나라의 시간에 6을 더하면 우리나라 시간이 나옵니다. 제9시, 정확하게 오후 3시입니다. 정확하게 구약의 유월절 사건 속에 양을 잡는 시간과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운명하신 시간이 일치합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살펴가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여러분과 저를 향한 구원 사건이 어느 날 뚝딱 장난처럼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일이다. 로마서 5장 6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우리가 아직 약할 때에 그리스도께서는 제때에, 새 번역을 보면 경건하지 않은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잡아 죽였습니다. 율법적으로는 철저하게 지켰지만은 이 유월절에 양을 늘 그들은 잡았지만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으니까 멸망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눈이 이 아침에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 존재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살아야 돼. 시대를 보는 눈도 중요하지만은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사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교회를 섬기면서요, 목사로 살아가면서 안타까운 게 뭔 줄 아십니까? 사람들이 교회를 그냥 동네 사람들의 모임 정도로 봅니다. 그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교회의 비밀, 주의 종의 비밀. 겉으로 보면 교회가 그냥 건물이고 동네 모임 같지만은 성령님이 역사하고 있는 이 공동체는 인간이 이룰 수 없는 강력함의 역사를 이 교회 안에서는 이룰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모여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눈물을 쏟을 때 우리 아들, 딸들의 인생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없지만은 주님은 위대하시기 때문에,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아침에도 귀한 뜻을 품고 대한민국을 바꾸시겠다고 귀한 도전을 하시는 나는 우리 이 집사님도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도우신다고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대단한 힘이 없지만은 그분은 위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자꾸 이성을 가지고 평가한다는 거예요. 성경 한 줄 한 줄 한 단어만 깨달아도 우리가 그렇게 교만하게 오만방자하게 행할 수 없습니다. 저는 이번 마룻바닥 기도회 때에도 누가 누가 참여하겠다 그러더라고요. 오시라 그랬어요. 근데 제가 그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 당신들이 그 자리에 와준 것이 우리 기도에 뭐 도움이 되고 이게 아니라 은혜 받으러 와라. 기도하러 와라. 늦게 오지 말고 시간 맞춰서 와라. 사모하는 마음으로 와서 무릎 꿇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러 오는 거지 뭐 나한테 인사하러 오냐. 자, 그런 얘기를 어제도 누구 만나서 했습니다. 처음에는 형님 때문에 오고 동생 때문에 오지만은 눈이 열리고 나면 달라지는 거죠. 내가 교회에 좀 뭐 헌신하는 것이 뭔가 대단한 일 같지만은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그 구속의 은혜를 깨닫고 나면 나는 주님 앞에 너무 작은 것을 내어드리는 거예요. 교회를 모르니까, 눈이 열리지 않으니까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까? 시대를 보지 못하니까 엉뚱한 결정을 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계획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우리가 서 있음을 기억하고 지금 당장 내 뜻대로 무엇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다급해하지 마십시오. 지금 당장 내가 무엇을 이루어야 할 것 같지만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이루시는 것이 가장 정확한 것임을 사람들은 할 수 없어도 주님은 하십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 삼고 아무쪼록 고난주간 새벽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 눈이 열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하나님의 정확한 그 뜻을 깨닫고 오늘도 기쁨으로 감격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린 양을 10일에 취하고 14일 해질 때에 잡으라. 구약의 사건 속에 어떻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시간, 십자가에 달려서 운명하실 시간 하나라도 틀려버리면 다 이 진리는 가짜인 겁니다. 진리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도 정확하게 하나님의 때에 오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만이 소망이십니다.